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1월 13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이 인사드립니다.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는요, 언제든지 상한가를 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때문에 며칠 동안 조정이 나와서 걱정이 되신다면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첫째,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앞으로 왜 올라가게 되는가? 상승에 대한 근거를 알려드릴 겁니다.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를테면요, 늘 들려오는 이야기죠. 삼성전자가 선택하지 않았냐? 너무나 뻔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물론 그 뻔한 이야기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올라왔습니다. 누군가는 말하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가 아직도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느냐? 아직도 올라갈 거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정말 망상에 빠져있는 건 우리입니까? 아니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못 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지금도 못 갈 거라고 생각한다면 과거에도 못 갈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에도 이건 너무 비싸다. 과거에도 이건 너무 비싸다. 급등이 나왔을 때도 이건 많이 올랐다. 헌데 그럴 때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는 급등으로 화답을 해줬죠. 이번에도 급등으로 화답을 해줄 겁니다. 왜냐하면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걸 모른다면 땅을 치고 후회를 하게 될 겁니다. 이걸 모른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가 조금만 올라도 매도하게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당당하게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가 100만원 이상을 갈 거라고 감히 예언을 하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어마어마한 빅 사이클이 터질 거라 생각하고요. 저와 같은 생각이신 분들은 오늘 영상 빠짐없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볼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성장주입니다. 중요한 이야기예요. 성장주 관점으로 보셔야 되고, 성장주 관점에서요, 어떤 게 중요하냐면요, 첫 번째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타겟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그 시장이 언제쯤 성장을 할지, 그리고 그 시장이 얼마나 성장을 할지, 규모와 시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집중하세요. 규모가 얼마나 될지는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왜냐? 이미 많은 투자사들이요, 휴머노이드가 미래에는 6,500조라는 놀라운 매출이 나오는 시장이 될 거다라고 전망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시기는요. 자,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죠. 여러분 가까이에 이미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의 규모가 이토록 크고 그 시장이 본격적으로 성장할 게 보인다면 성장주로서 급등이 나오는 게 당연한 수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 시기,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 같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시기가 다가왔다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게 바로 현대차 소식입니다. 현대차가 구글과 협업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아틀라스를요, 연간 3만 대가량 생산하는 로드맵을 발표했고 그걸 위한 공장 구축까지 들어갔죠. 테슬라도 지금 굉장히 분주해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삼성전자는 뭐 뒷짐지고 놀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삼성전자입니다. 방구석에서 키보드 두들겨 가면서 레인보우로보틱스 망상에 빠지지 마라, 이런 말 같지 않은 말들하는 바퀴벌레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삼성전자입니다. 아니, 우리 이재용 회장님께서 지금 휴머노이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란듯이 알고 계실 텐데 그냥 뒷짐만 지고 뭐 우리도 언젠간 하겠지 뭐 이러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자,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성장주의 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 시장이 얼마나 클지, 그리고 그 시장이 본격적으로 언제 성장을 보여줄지가 성장주 급등의 첫 번째 조건이었다. 두 번째 조건은 그렇게 성장할 것이 보이는 상황에서 회사가 무엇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지, 회사가 어떤 걸 하고 있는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보통 성장주에선 야, 얼마 얼마 투자한대, 야, 누구누구랑 협업한대, 야, 언제 이거 시작한대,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회사가 뭘 하고 있는지 공개합니다. 메모하시면 좋아요. 중요한 내용 들어가는 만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요. 우리 레인보우로보틱스 널리 널리 홍보하기 위해서 우리 채널의 영상들 다같이 또 항상 활용 모아주시고요. 우리 채널이 성장할수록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좋은 소식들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겁니다. 좋아요 빠짐없이 누르시고요. 영상 끝까지 보셔야겠죠. 자, 중요한 내용. 그럼 삼성전자가 뭘 하고 있느냐? 현대차가 아틀라스를 공개했던 것처럼요. 만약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여기와 관련된 내용들을 공개한다면 급등하겠죠. 감히 여러분들, 조단위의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상한가를 가게 될 겁니다. 왜? 자, 망상이 빠진 게 아닙니다. 현대차의 주가가 아틀라스를 공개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초급등이 났죠. 자랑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 신뢰를 돕기 위해서 놀랍게도 현대차의 빅사이클 역시 제가 하루 전날에 맞췄고요. 더 자랑을 하자면 9월 30일 아무도 현대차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때 저는 최저점에 대해서 여러분께 방송으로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지금 현대차를 맞췄다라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대차를 정확하게 맞춰냈고 그 중심에는 역시나 휴머노이드가 존재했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역시 휴머노이드가 존재하죠. 제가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좋아요 누르세요. 첫 번째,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지금 이번 3월달에 신사옥이 완공될 예정입니다. 신사옥이 완공된다라는 것은요, 본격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휴머노이드 사업이 가동이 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휴머노이드 사업이 가동된다라는 의미는, 본격화된다라는 의미는 삼성전자가 드디어 엉덩이를 뗀다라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드디어, 맞아요, 칼을 뽑는다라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아시겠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전자 연결 재무표가 포함되어 있는 자회사입니다. 삼성전자의 미래가 곧 휴머노이드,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언제까지 레인보우 로보틱스라 회사 이름을 유지할까요? 저는 그래서 3월 달에요, 신사업 완공이 되면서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사명이 삼성 로보틱스라고 삼성 로보틱스로 변경이 될 것을 감히 예언합니다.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현대차가 지금 구글과 협업을 해서 아틀라스를 본격적으로 개발을 한다라는 소식 여러분도 아셨을 텐데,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공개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엔비디아가 동시에 투자를 한 회사가 있습니다. 마치 구글과 같은 맥락인데요. 구글이 하고 있는 동일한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이요. 요겁니다. 요 기업이에요. 정확히는 레인보우가 아니라 삼성전자랑 엔비디아가 동시에 이쪽에 투자를 했습니다. 이 기업의 AI 기술을 채택을 해서, 맞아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두뇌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하필이면 삼성전자랑 엔비디아가 왜 같이 투자를 했을까에 대한 질문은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그 답은, 그죠? 결국 레인보우 로보틱스도요, 구체적으로 어떠한 시제품을 선보이는지 공개할 시점과 대량 양산하는 시점과 구체적으로 어떠한 휴머노이드가 개발이 되고 어떠한 칩이 들어가고 어떠한 AI 기술이 장착이 되는지 여부가 주가 상승에 굉장히 중요한 재료로 자리하게 될 겁니다. 제가 IR 담당자분과 통화를 한 일이 있는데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휴머노이드를 대량으로 생산할 수 없습니까? 언제쯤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습니까? 거기에 대한 답변으론, 자, 충격적이게도 즉시 언제든 우리는 대량 생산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대차가 휴머노이드 개발에 앞장을 세우고 있는 보스턴 다이나믹스 가치가 수십조 원으로 평가를 받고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지금 시가총액이 10조 원도 채 되지 않습니다. 6,500조가 넘어가는 시장에서요, 휴머노이드 시장이 앞으로 6,500조가 넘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 가운데요. 그 안에서 삼성전자가 약 15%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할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요, 삼성전자는 700조가 넘어가는 가치를 거머쥐게 되는 것이고요. 현재 삼성전자의 반도체 매출 2배를 뛰어넘는 게 휴머노이드 사업이 될 겁니다. 그 휴머노이드 사업을 이끌고 있는 것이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시가총액이 아직 10조 원도 되지 않는다라는 건 이거야말로 정말 미친 일이 아닙니까? 그 주식이 지금 45만 원.
주당 가격이 약간은 부담스럽지만 이런 주식은 계속해서 모아가야 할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순식간에 찰나의 순간 급등이 시작될 거라고 보고요. 그 찰나의 순간 기회를 거머쥐기 위해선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인사이트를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거 아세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지금 보시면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어떤 변화냐면, 자, 작년 8월 달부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외인 투자자 쪽에서 2,500억을, 기관 쪽에서 1,200억을 매집하고 있는 주식입니다. 금융투자 쪽에서 830억을 매집하고 있고요. 놀랍죠? 외인과 기관이 수천억을 지금 매집하고 있는 겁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매집이 시작이 되었고 그 흐름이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매집이 되고 있는 이 주식을 우리가 언제 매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외인과 기관이 대량으로 매도를 할 때입니다. 010-7371-7454 여기로 지금 당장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남기세요. 레인보우라고 남기면 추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가 급등을 그릴 때요, 좋은 재료가 나오고 좋은 소식이 나오고 본격적인 급등이 나올 때요, 외인과 기관이 혹시라도 매도한다면 우리도 매도를 해야겠죠. 이쪽에서요, 수천억의 물량을 들고 있기 때문에요, 바닥에서부터 물량을 모아왔기 때문에요, 이 물량들이 다 쏟아진다면 맞아요, 주가는 폭락을 하게 될 겁니다. 그죠? 저는 그래서 이 매도 물량이 나오기 전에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에게 타이밍을 잡아드릴 거고요. 반대로 만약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외인과 기관이 대량으로 물량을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해준다면 홀딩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주가가 이후에 급등이 나올 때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더 강해지고 있으니 더 목표 주가를 크게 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며 기준 잡아드릴 겁니다. 7371-7454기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지금 남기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요, 제가 10만 구독자 달성을 기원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선물 이벤트도 챙겨드릴 건데요. 해당 선물 이벤트는요, 제가 언제 종료할지 모르고요, 언제까지 진행할 수 없는 이벤트고 많은 분들이 이미 신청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지금 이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을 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떠한 선물인지 핵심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영상을 지금까지 보셨다는 건 노력을 하신다라는 거고요. 저는 그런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진심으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에게 둘도 없는 기회를 드릴까 합니다. 황당하시죠? 아, 이 사람은 뭔데 나한테 기회를 준다라고 하는 걸까? 속는 셈 치고 딱 한 번만 들어보세요. 어쩌면 둘도 없는 그 기회가 여러분의 문을 두들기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떤 기회인지 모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제 연락처 7371-7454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요, 앞으로 다가올 그 빅사이클 대장주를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그냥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 남기면서 우리 영상 끝까지 봤다라는 걸 인증하시면서 문자 신청해야 돼요. 간단하죠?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로 빅사이클 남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미 급등해버린 주식, 먹으면 얼마나 먹겠습니까? 물론 크게 올라갈 수도 있죠. 단타를 잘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 그러한 엄청난 급등이 터지기 전부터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맞아요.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뒀겠죠. 제가 영상 초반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영상 여러분께 기회가 될 거다라고요. 과거에 이미 많은 기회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 24,200원의 매수 300% 폭등했고요. 한화오션 조선 대장주 역시도 방송해드렸습니다. 12월 19일. 물론 이럴 때는 이게 진짜 기회인지를 모릅니다. 그냥 지나칩니다. 움직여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고 동참해야 되고 행동해야 되는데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눈앞에 기회가 왔을 땐 거머쥐어야 되는데 말이죠. 한화오션 이때 당시에 주가 32,800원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심정으로 주식을 하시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기회가 왔을 땐 두려움이라는 게 항상 존재해요. 이게 정말 기회가 맞을까? 맞습니다. 왜냐? 원전과 조선 모두 잡아냈고 한미 반도체도 잡아냈어요. 한미 반도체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을 때 저는 여러분에게 엔비디아와 삼성, SK 하이닉스 이 구도를 여러분께 이 생태계를 이미 2023년 11월 8일 한미반도체 최저점일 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도 모를 때 말이죠. 조회수 보이세요? 아무도 관심 없고 아무도 모르니까 이런 기회를 아무도 잡지 못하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영상을 올려도 아무도 안 봅니다. 왜? 이게 기회가 맞을까? 이건 무슨 종목이야? 하거든요. 현대로템도 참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2023년 12월 21일 현대로템의 주가가 2만원일 때 저는 알려드렸습니다. 기회란 사실 제대로 알려드렸고 그 기회에 승부를 거래될 타이밍도 알려드렸습니다. 7371 7454 어쩌면 이 번호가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지 모릅니다. 이미 급등할 주식을 쫓지 마세요. 정말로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쫓으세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은 어쩌면 여러분 가까이에 있을지 모릅니다. 정말로요. 펩트론도 조회수 보이시나요? 2024년 9월 25일 주가가 급락하던 10% 급락하던 날 저는 여러분에게 매수하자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다음날부터 초급등이 시작됐고 47,900원이었던 주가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수십만 원까지 올라가면서요. 648% 급등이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제게 연락이 오셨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어떡하냐고, 이런 방송, 이런 분석을 처음 본다라고, 내가 오늘의 기쁨을 누리려고 지금까지 고생했나 싶다. 저 이 수익금으로 정말 좋은 것들 많이 할 겁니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맞아요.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요, 이런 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 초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요, 제게 고맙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본 수익금으로 자녀 대학 등록금 혹은 은퇴 설계자금 준비했다라고 하면서 제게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전해주실 때가 가장 기뻐요. 저는 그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AB바이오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이 터지기 직전 10월 28일 단 한 번도 조정이 나올 때 매수를 외치지 않다가 딱 이날 매수를 외쳤었는데 이러고 나서 초급등 나왔죠. 상한가 나왔죠. AB바이오 일라이 릴리와 계약 터졌죠. 맞아요. 주식시장은 항상 뭐가 존재합니까? 빅 사이클이란 게 존재합니다. 근데 그 빅사이클이란 녀석은 이미 터지고 나니까 빅사이클처럼 보이는 거죠. 진정한 빅사이클을 수익으로 거머쥐는 자는 맞아요, 0.1%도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 상남이라는 사람은 왜 매번 다 잡았을까? 두산에너, 한화오션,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에이비바이오, 펩트론. 이미 급등하고 있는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외쳤던 사람이라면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라는 것은 이미 급등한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주식이요. 수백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입니다. 이를테면 500% 올랐던 종목이 있다라고 볼게요. 이 기회를 여러분이 잡았더라면 다른 5개 종목들 10% 수익 봐서 50% 마이너스 보고 100% 마이너스 봐도 여전히 500%라고 하는 굳건한 수익이 있으니까 두렵지가 않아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장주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마이너스가 두렵지 않다. 대장주가 그래서 대장인 거예요. 왜 한 번 대장이 영원한 대장이냐? 왜 대장주를 사람들이 그렇게 노리느냐? 얘만 잘 공략해도 다른 거 떨어지는 거 두렵지가 않아요. 기회란 사실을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으셨을 겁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최저점 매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앞으로의 기회, 앞으로의 타이밍은 알 수 있어요. 제가 이 모든 걸 잡아냈으니까요. 물론 결코 자랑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요. 앞으로 저와 함께 이런 종목들을, 이런 빅사이클을 공략하자라는 말씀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7371-7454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면 돼요. 물론 문자만 남기는 분들은 공유해드리지 못합니다. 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댓글을 참여하는 노력, 돈을 벌고 싶다는 그 노력을 보이시는 분들, 저는 노력하는 분들이 성공하길 바란다라고 했어요. 그분들에게 빅사이클, 다음 빅사이클 종목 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